시월 일일 예수소망교회 주일예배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공평하신 하나님, 에스겔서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함같이 그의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들을지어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만일 의인이 그 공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그로 말미암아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을 보존하리라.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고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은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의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 아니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우리는 믿는 자들의 고난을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과 정의의 의문을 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공의를 행하시는 분임을 적극적으로 신뢰해야 하고, 또 지금 우리의 모습이 과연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선한지 분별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정의롭고 공평합니까? 우리는 부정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승승장구하고 때로 선한 사람들은 손해를 보며 어렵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공정하고 정의롭지 않게 보입니다. 그 불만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공평하심에 대한 의문으로 이어지게 되죠. 왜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과 악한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실까요? 시편 칠십삼 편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아삽의 이 시편 기자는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시험에 들었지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그 뜻을 깨닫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 인간의 얕은 생각과 지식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오십오 장 팔 절과 구 절에도 보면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당시 이러한 질문을 품고 있었던 유다 포로민들의 생각과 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에스겔서의 유다인들은 정든 고향을 떠나서 낯선 바벨, 바벨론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포로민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배드릴 성전도 없는 이방 땅에서 절망스럽게 하루하루를 보내며 왜 우리가 고난을 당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수없이 반복했습니다. 이들은 이에 대한 답을 자신들의 선조에서 찾으려 했습니다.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들이 그의 죄가를, 죄의 대가를 담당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 절 말씀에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죄는 결코 유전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한 대가는 죄를 범한 각자에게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현재 유다인들의, 유대인들의 그 포로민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십니다. 죄는 유전되지 않지만 답습될 수는 있는 것이죠. 조상들의 잘못된 모습을 보고 자란 유대인들이 자기도 모르게 그 죄를 답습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지금 현재의 모습을 스스로 돌이켜보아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죄의 책임을 다른 이들에게 떠넘기는 게 아니라 자신들의 진정한 회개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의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교훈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우리는 운명론에 빠지지 말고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자신이 책임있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게 됩니다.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는 이러한 속담이 통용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그 백성들 사이에서 또 유다 본토에 남아있는 백성들 모두의 입을 통해서 회사되는, 회자되는 속담이었습니다. 이는 자신들의 현실에 불공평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불평이 담긴 속담이었죠. 여기서 아버지는 조상을 가리키고 아들은 후손, 그리고 신포도는 어, 이사야 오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 들포도, 즉 죄를 상징합니다. 또 이가 시다는 것은 신포도를 먹은 결과로서 그들이 고난을 당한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이 절의 속담의 의미는 이스라엘 조상들의 죄로 인해서 그 자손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통당하는 원인이 자신들의 조상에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들은 어, 그 조상들의 죄, 그 원인이 조상들의 죄에 있다라고 전가하고 자신의 무죄성을 주장한 속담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태도는 자신들의 삶을 깊이 통찰해서 왜 그런 상황 속에 빠졌는지를 어, 죄를 회개하고, 회개하고 자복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죠. 오히려 조상에게 모든 것을 탓하면서 불평을 일삼고 또 무고한 자신들에게 형벌을 내리는 여호와가 공평한 신이 아니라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삶을 살게 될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러한 태도를 계속 견지함으로써 자신들에게 내려진 그런 고난을 결코 벗어날 수는 없다. 일단, 라는 일단의 그 숙명론에 빠져서 어떠한 소망도 품지 못한 채 절망하며 살았던 것이죠. 그러나 사실은 그것이 아니었고 그들은 조상들의 죄로 인한 희생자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자신, 개개인의 죄악 때문에 고난을 당하였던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철저히 회개해서 자신들의 그 악한 삶을 떠나 의로운 삶을 살아야 자신들은 밝은 미래를 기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 절 말씀에, 삼 절 말씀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결국 그 속담이 잘못된 것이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거에 대한 해답이 바로 모든 영혼이 하나님께 속하여서 각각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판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구 장 삼 절에서도 보면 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이냐고 제자들이 묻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이 백성들의 잘못이 속히 시정되고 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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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로 말미암아 그들이 참된 회개를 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결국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을 당하는 것은 그 조상 때문이 아니라 그 자신들의 죄 때문이라는 것이죠. 어, 인간은 자기 그 행위에 대해서만 오직 자기 자신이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의인은 자기의 의로 인해서 구원받고 악인은 자기의 악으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오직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습니다. 인간은 부모나 자식, 혈연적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각각 독립된 개체라는 것이죠. 비록 육신은 부모로부터 받은 것이라고 해도 그 영혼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기 때문에 인간은 철저하게 독립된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 행동과 결정, 생각, 언사 모두 독립적으로 행동하고 그에 대한 책임 또한 개별적입니다. 따라서 부모의 의나 죄, 자식의 의나 죄가 자식이나 부모의 구원이나 형벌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물론 부모나 자식 서로에게 영향을 줄 수는 있죠. 특히 부모는 자기 자식에게 지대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도 보면 부모의 죄를 삼, 사 대, 삼, 사 대까지 이르기까지 그 악을 갚겠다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것은 부모의 죄로 인해서 자신들에게까지 형벌을 가하시겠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부모의 죄의 영향력이 자손들에게까지 미쳐서 자손들이 그 부모의 모습을 보고 악을 행함으로써 형벌에 이르게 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다 통해서 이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고난을 받고 있는 것은 그들이 무죄한데도 또 그 조상들이 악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조상들의 악을 본받아서 그들도 악을 행하, 악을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구원에 있어서도 조상들에 의한 연좌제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자신이 어떤 일을 당하든지 그 일의 결과를 다른 사람들에게 돌릴 수 없고 다른 사람을 의를 의지해서 구원에 이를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 있음을 항상 명심해서 항상 하나님과 일대일로 바른 관계를 맺는 삶을 살고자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징계를 받을 때에는 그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죄를 솔직하게 바라보고 인정하고 자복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이 절에도 보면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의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우리는 숙명을 내, 숙명론을 내세우면서 문제를 회피하는 자가 아니라 책임 있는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공평하심은 사 절 말씀에 우리 인간의 모든 영혼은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영혼의 주이심으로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만을 섬겨야 한다는 것이죠. 사 절 말씀 보면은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한 같이 그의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결국 이것은 사람들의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으로서 모든 인간은 그 누구에게도 예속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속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 개인은 다른 사람의 죄로 인해서 징계를 받는 일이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사람들이 부모의 죄를, 부모의 죄의 대가를 자식이나 자손들이 치른다고 생각한 것은 자손들의 영혼이 조상으로부터 말미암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각 사람의 영혼은 부모로부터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으로부터 말미암았다는 것을 밝혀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서 서 있다는 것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은 비록 그 육신이 부모로 말미암는다 해도 그 영혼만큼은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신 것입니다.
인간은 절대 다른 영혼의 창조자가 아닙니다. 자기 자식의 영혼일지라도 그 영혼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입니다. 자기 몸으로 낳은 자녀라도 근본적으로 그 영혼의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서 사람들의 영혼에 대한 당신의 소유권을 주장하시는 것은 모든 인간은 그 누구에게도 예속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속하였음을 밝혀서 각 개인은 다른 사람의 죄로 인해서 징계를 받는 일이 있을 수 없는 일임을 밝히시기 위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부모의 죄의 대가를 자식이나 자손들이 치른다고 생각한 것은 자손들의 그 영혼이 조상으로부터 말미암았다고 생각했던 것. 그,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고 오직 인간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단독으로 섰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우리가 십이 장 구 절에도 보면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 않겠느냐. 인간은 절대 다른 영혼의 창조자가 아니죠. 자기 자식의 영혼일지라도 그 영혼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히브리서 십이 장 구 절도 하나님을 가리켜서 육신의 아비와 대조시켜서 모든 영들의 아버지라고 말합니다. 육신의 아버지는 자식에게 육신을 주고 영혼의 아버지는 영혼을 줍니다. 물론 궁극적으로 우리가 보면 인간의 육신까지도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지만 그 직접적인 유래의 측면에서 볼 때 육신은 육신의 부모로 말미암고 말미암지만 영혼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습니다. 다니엘서 사 장 삼십오 절에도 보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여기서 하늘의 군대란 순수한 영적 존재인 천사를 가리키고 땅의 사람이란 영과 육을 함께 지닌 인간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영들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천사들에 대해서든 인간에 대해서든 오직 당신 임의로 하실 수 있는 것이죠. 인간은 영과 육으로 이루어진 존재이지만 인간의 육은 영이 그 안에 거함으로써만 생명이 있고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영혼이 떠난 인간의 육신은 그저 썩어질 것이고 흙에 지나지 않죠. 결국 인간도 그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에 따라 임의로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 인간의 영혼을 지으셨을까요? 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한 것이죠. 하나님이 천사를 지으신 것도 그들로 당신을 섬기게 하기 위한 것이지만 인간의 영혼을 지으신 이유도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보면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또 사십오 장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일 절에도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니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지으신 영혼, 인간이 하나님을 섬기기 원해서 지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하나님은 인간에게 당신을 섬기도록 요구하실 권리가 있고 또 인간은 마땅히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섬김으로써만 자신의 본래 존재 이유를 거기서 발견할 수 있고 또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만이 그 삶의 진정한 주님이신 주인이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섬기게 될 때 그는 인간의 창조 목적 또 하나님의 그 존재 목적을 상실하며 살아가는 자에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도 하나님을 섬기도록 택함을 받아 열국의 제사장으로 다른 나라들까지도 하나님을 섬기도록 이끌어야 할 자신들의 존재와 목적, 사명들을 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궁극적으로 하나님 섬기기를 거부하는 자들은 본래 존재 이유를 상실했기 때문에 무가치한 삶을 살 수밖에 없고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아담의 범죄 이후에 타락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사단의 종으로 전락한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구원하여 주시고 다시 하나님 자녀로 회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라는 사실, 그분 때문에 여러분이 존재한다는 것, 그분을 섬기고 살 때 진정한 가치가 있다는 삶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도 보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마지막으로 삼십 절에 보면 죄인인 인간은 하나님 앞에 모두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관계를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결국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도 보면은 인간이 모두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그래서 구원의 과정에서도 회개는 첫 입구라고도 할 수 있죠. 우리는 구원의 과정을 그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나게 되고 또 성화되어 가고 그리스도의 완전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죄인에게 요구되는 최우선의 자세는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는 것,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 그것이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과 십 절에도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의 죄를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회개 외에는 다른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회개만 하면 그들은 멸망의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숭배하는 등 하나님 앞에서 심히 범죄하였습니다. 바벨론의 침공과 포수, 그들의 죄에 대한 명백한 하나 그런 죄에 대한 것들은 그 포, 포로로 잡혀가는 것들은 죄에 대한 명백한 하나님의 징계였던 것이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해야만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자기 조상들이 지은 죄 때문에 자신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다고 핑계하고 조상들의 죄의 대가를 자기들에게 갚으시는 하나님의 행사가 불평, 불공평하다고 원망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렇게 자신의 죄를 부정하고 원망한다고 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모르거나 간과하시지는 않는 것이죠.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과 십 절에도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이처럼 소멸되거나 죄를 부정한다고 해서 소멸되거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부정하면 부정할수록 더 큰 징계를 초래할 뿐이고 뿐이기 때문에 끝내 회개하기를 거부하면 결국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로 그들은 죄를 회개할 줄조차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고 선언하시면서 최후의 통첩의 형식으로 회개할 것을 촉구하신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런 하나님의 최후 통첩까지도 끝까지 거부하고 자신들의 죄를 부정함으로써 멸망의 심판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죄에 대한 반응과 같죠. 보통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죄를 인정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심판에 대한 두려움과 죄로 오염된 마음의 완고함 때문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죄를 지은 것이 분명한데도 그에 대해서 핑계를 대거나 변명하거나 아예 죄 자체를 부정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인류의 조상 아담 이래로 인간들 사이에서 지속되어 온 현상입니다. 아담은 죄를 부정하지는 않았지만 자신이 저지른 죄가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핑계를 대고 책임을 전가하였습니다. 이렇게 죄란 핑계, 핑계를 대고 변명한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 않고 그 자, 죄를 인정하고 회개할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다윗은 자신의 범죄를 지적받았을 때 그에 대해서 겸손히 자복, 자백하고 회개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비록 하나님의 징계를 받긴 하였지만 멸망의 심판에 이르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러나 어, 우리가 어, 가롯 유다의 모습을 보면은 그는 진정으로 어, 회개한 것이 아니었죠.
그는 어, 후회하고 어, 그 예수님을 판 것에 대해서 어, 후회하였지만 결국 그는 자살을 하였기 때문에 회개하거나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실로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멸시치 않으시는 분이고 죄인의 회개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삼십이 절에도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즉 회개라는 것은 슈, 회개라는 것은 슈브인데 지금까지 걷고 있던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서 완전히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걸 말합니다. 거짓말하는 자는 거짓말을 그치고 도둑질하는 자는 도둑질을 그치고 토색하는 자는 토색을 그치는 것이죠. 세례 요한도 도둑질하 세례 요한도 무리들을 향해서 회개를 촉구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것을 요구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 나오는 삭개오는 이러한 변화를 보여주는 인물로 성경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을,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러한 내적인 진정한 변화가 수반되는 회개가 바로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음과 영은 우리 인간의 전 인격을 말하는데 이 죄를 향하고 있던 인격이 완전히 새로운 인격으로 변화돼서 죄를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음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서의 새로운 피조물은 회개를 통해서 마음과 영이 새롭게 된 인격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시는 의와 악인의 기준, 그리고 이를 심판하시고 주관하시는 방법은 우리의 생각과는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걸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패역한 유다를 바벨론을 통해 다시 또 심판하셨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지 못하고 교만했던 바벨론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의 얕은 생각으로 하나님이 불공평하시다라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의인으로 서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가 이 땅에 실현되도록 우리 각자가 회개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정의를 끝까지 신뢰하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달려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